카피바라 키우기. 이름은 카카예요. 방 청소 좀 해야겠어. 내가 깨끗이 치워줄게. 카피바라에게 친구를 만들어줘야겠어. 이제 외롭지 않겠지? 카피바라에게 밥과 물을 챙겨줘야지. 상추도 먹고, 당근도 먹고, 사과도 먹고, 밤도 맛있게 먹어. 마지막으로 고구마. 이제 깨끗하게 목욕시켜줄게. 헤어밴드 해줄게. 수건도 걸어놓고, 바디 샤워까지. 자, 치카치카 하자. 밥 많이 먹었으니까 응가할까? 멋진 안경도 써주고, 놀이하자. 아우, 이제 졸리겠다. 안대 쓰고 코 자자. 이불로 덮어줄게. Good night. 안녕하세요, 은이에요. 오늘은 카피바라 키우기 키트를 만들어봤어요. 먼저 준비한 도안을 코팅해 줄 겁니다. 소품이 있는 도안은 앞면은 코팅지, 뒷면은 테이프로 코팅해줘요. 소품이 섞여있는 도안은 소품만 따로 모아줍니다. 똑같이 앞면은 코팅지, 뒷면은 테이프로 코팅해줄 거예요. 놀이북 이름 카드는 앞뒷면 코팅지로 코팅해줬어요.
코팅한 도안들을 자르게 해줍니다. 육 번 도안은 가이드북만 따로 잘라줘요. 키트 보관함이 될 오, 육 번 도안은 종이 겹치기를 해줍니다. 잘라준 후 조립을 위해 한 번씩 접어줄게요. 풀테이프 칠 해준 후 조립해줍니다. 놀이 키트 보관함이 완성되었어요. 소품을 넣어줄 봉투도 만들어줘요. 카피바라 설명서는 아코디언 접기 해줍니다. 완성! 보관함에 넣어줄게요. 코팅해놓은 놀이북도 붙여줘요. 이름표도 넣어주고요. 소품들을 종류에 맞게 넣어줍니다. 카피바라 키우기 놀이 키트가 완성되었어요. 이제 재미있게 놀면 되겠죠?
오늘은 카피바라 키우기 놀이를 해봤는데요. 가이드북대로 예쁘게 키워봐야겠어요. 여러분도 재미있게 만들기 하고 놀이했으면 좋겠어요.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만들기로 돌아올게요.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